우리가 흔히 아는 암 완치 오 년의 치료가 끝이 나도 끝이 아니다. 계속 관심과 관리가 필요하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 혈액종양내과 전문의 류영석입니다. 유방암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여성암의 부동의 일이죠. 암 환우분들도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건강보험 진료 현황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십만 육천 명의 유방암 환자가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육만 구천 명이 있습니다. 그 사이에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증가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그래도 건강보험하고 이런 게 활발히 운영되고 있어서 조기 유방암 발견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 있고, 실제로 유방암을 조기 발견하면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의 오 년 생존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빨리만 발견하면 큰 문제가 안 된다, 쉽게 벗어날 수 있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역시 무서운 것이 재발입니다. 수술 후에 재발하는 유방암 환자분들이 얼마나 많은지에 대한 연구가 최근에 발표된 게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도 일월 달에 대한외과학회에 발표된 논문인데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있습니다. 고려대학교 그 안암병원의 정승필 교수님이 그 안암병원에서 수술을 받은 이천칠백 명의 유방암 환자를 대상으로 이제 암의 종류, 또 재발 시기, 호르몬 수용체 여부, 허투 수용체가 있냐 없냐 이런 것들과 생존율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거에 대한 연구 논문인데요. 수술했던 전체 유방암 환자의 십이 점 삼 퍼센트 환자에게서 재발을 했습니다. 이 재발은 국소 재발과 원격 전이가 다 포함이 된 거죠. 그러니까는 유방암으로 수술받은 백 명 중에 십이 명이 재발을 하는 걸로 그렇게 통계가 잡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재발한 환자분들 중에 오 년이 넘어서 재발한 환자가 놀랍게도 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는 실질적으로 오 명 중에 한 명은 오 년이 지난 그 이후에 재발한다. 이게 굉장히 놀라운 통계죠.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 년이 지나면 암이 완치됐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유방암은 다르다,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실질적으로 막 유방암 병기가 꽤 있다든지 이런 재발의 고위험군에게는 항호르몬제를 과거에는 오 년이었는데 요 최근에는 십 년 먹는 거와 마찬가지로 오 년이 지나도 유방암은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재발을 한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얘기는 우리가 흔히 아는 암 완치 오 년의 치료가 끝이 나도 끝이 아니다. 계속 관심과 관리가 필요하다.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
그 얘기는 유방암 발견되고 수술하고 오 년이 지났더라도 생활치료는 지속을 해야 된다. 그리고 먹는 거 관리며 운동이며 이 수면의 질 관리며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해야 되는데, 그 중에서도 특히 비만과 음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위험 요인 중에 비만과 음주가 들어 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재발에도 매우 중요한 영향을 줍니다. 암 환우분들을 쭉 봐보면 오 년이 지나면 긴장이 풀어져서 더 이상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유방암은 다르다. 오 년의 끝이 아니다. 비만, 음주, 흡연을 적극 피해야 될 뿐더러 생활치료도 관심 있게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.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.